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어로 성경 읽기 132회차 시간이에요. 자, 이 시간은 요한복음 2장 1절에서 12절까지 내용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주제는 딱 한 가지인데 Water turn to wine, 물이 포도주로 변하다. 이것은 1절에서 12절까지 나왔죠. 자, 1절 같이 보겠습니다. On the third day, 3일째 되는 날, there was a wedding in Cana of Galilee. 갈릴리의 가나에서 결혼식이 있었다. 여기서 on the third day, 사흘째 되던 날, 이것은 언제부터 사흘째 되는 것이냐면은 요한복음 1장 마지막 부분에서 예수님께서 나다나엘을 제자로 삼으시고 대화를 약간 나누시죠. 그로부터 사흘째 되는 날, 이런 표현이에요. 그리고 and the mother of Jesus was there. 그리고 예수의 어머님도 그곳에 있었더라. 그래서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Now both Jesus and his disciples were invited to the wedding. 자, 예수님과 그리고 그의 제자들 둘 다 결혼식에 초청을 받았었다. 그래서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더니, and when they ran out wine, the mother of Jesus said to him, "They have no wine." 자, 그들이 여기서 they라고 하는 것은 이 결혼식을 주최하는 결혼식을 거행하는 그 집안 사람들을 말하죠. 그래서 그들이 이 run out of란 말은 뭐가 다 고갈되다, 다 소비되다 이런 표현. 그들이 포도주가 다 떨어졌을 때 the mother of Jesus, 예수의 어머니께서 said to him, him은 예수님이죠. 예수에게 말하기를 they have no wine, 저들이 포도주가 없도다, 포도주가 다 떨어졌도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Jesus said to her, "Woman, what does your concern have to do with me?" 자, 여기서는 예수께서 어머니에게 말씀하시기를 woman, 여자요. What does your concern? 여기서 concern이란 말은 어떤 우려, 염려, 배려 또는 관심 이런 말인데 이 당신의 염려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무슨 관계가 있나이까? 이렇게 질문했는데 여기서 have to do with 할 때 이 have의 목적어가 일반적으로 have something to do with 하면은 뭐뭐와 관계가 있다라고는 긍정적 의미이고 만약에 아무 관계가 없다 한다면은 이 something 대신에 nothing을 써요. 그래서 have nothing to do with, 뭐와 아무 관계가 없다.
근데 여기서는 이 have의 목적어가 앞에 나온 의문사 what입니다. 그래서 나와 무슨 관계가 있나이까? 이렇게 물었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덧붙여 설명할 것은 이 woman, 그래서 여자여 이렇게 호격으로 나왔는데 이것이 헬라어 원어 성경은 이게 γυναί 이렇게 나오는데 이 γυναί라는 것의 원형은 γυναί입니다. γυναί. 이 γυναί가 이제 명사, 순수한 명사 woman, 여자 이런 표현인데 이 γυναί는 여자를 부르는 호격이에요. 그래서 여자여 이런 표현입니다. 그런데 언뜻 보면은 예수님께서 어머니에게 여자여 이렇게 말하는 것을 영어는 woman, 우리말은 여자여 이렇게 번역을 해놓고 보면은 굉장히 불경스럽게 보이기도 하고 그러는데 사실은 이 γυναί라고 하는 것은 헬라어로 γυναί라고 하는 것은 어떤 존경과 애정과 그리고 친밀함을 나타내는 존칭어입니다. 일종의 여자를 부르는 존칭어. 근데 이 헬라어 γυναί에 해당하는 말은 영어나 우리말에 적당한 역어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영어에서는 woman, 우리말은 여자라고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NIV 영어 성경은 앞에 dear, 친애하는 이라고는 dear woman 그럽니다. 그래서 친애하는 여자여 이렇게 표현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런 속뜻을 알고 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my hour has not yet come. 내 때가 아직 도착하지 않았습니다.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우리말에서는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여기서 내 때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때를 의미하겠죠. His mother said to the servants, 그의 어머니, 즉 예수의 어머니께서 하인들에게 말하기를 whatever he says to you, do it 그랬습니다. 이 whatever는 무엇이든지 라고 하는 양보절을 나타내는 복합 관계 대명사죠. 그래서 whatever he says to you. 그래서 이 예수가 너에게 무엇라고 말을 하든지 간에 do it, 그것을 행하라, 그대로 행하라 그랬습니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Now there were set there six water pots of stone. 자, 여기까지 보면요. 앞에 있는 이 there were 할 때 이 there는 유도부사 there입니다. 뭐가 있다 없다 할 때 there is, there are something 그러죠. 그럴 때 이 there는 번역하지 않습니다. 근데 뒤에 나온 이 there는 거기에, 그곳에 라고 하는 장소 부사예요. 그래서 이 there는 이제 번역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곳에는 six water pots, 물 항아리, of stone이니까 돌로 된 물 항아리가 6개가 놓여 있었더라 이 말입니다. Be set는 놓여 있다라는 표현.
그런데 이것은 왜 이런 물 항아리를 두냐면은 according to the manner of purification, purify, fy로 끝나는데 그러면은 정화시키다, 정결하게 하다, 깨끗이 하다라고는 타동사인데 그것의 명사가 purification입니다. 정화, 정결 이런 말로. 그래서 manner of purification은 정결 예식을 말합니다. 그래서 according to 그랬으니까 of the Jews, 유대인들의 정결 예식을 따라서 돌 항아리가 6개가 놓여 있었더라 이런 표현입니다. 고대 유대인들은 율법에 의해서 이렇게 몸과 마음을 깨끗이 하는 그런 정결 예식이 있었는데 이것은 주로 어떤 종교적인 의식이라든가 또는 세례를 받을 때라든가 또는 일상생활에서는 외출하고 이제 귀가했을 때 또는 식사 전후에 몸과 마음을 깨끗이 하는 일단 일종의 제의 의식이었습니다. 제의적인 그런 의식에 해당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정결 예식을 행하기 위해서 이렇게 물 항아리를 뒀는데 이것의 크기가 어느 정도였냐면은 containing 20 or 30 gallons apiece. Apiece란 말은 각각 이런 표현. 그래서 20에서 30 갤런들이의 이 말. 이 contain이란 말은 뭐 포함하다, 얼마만큼 들어가다 이런 표현. 그래서 20 내지 30 갤런만큼 각각 들어가는 돌 항아리 6개가 있었더라 이 말입니다. 자, 이게 헬라 원어 성경에서는 통이라고 하는 말을 썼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말에서도 거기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여기서 이제 두세 통 할 때 이 한 통은 보통 40리터 정도의 물이 들어갈 수 있었어요. 그래서 1갤런은 약 한 38 리터 정도 되니까 20 내지 30갤런은 76에서 114리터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정결 예식에 쓰는 이 돌 항아리는 하나당 보통 100리터 내외의 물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항아리였습니다. 자, 7절은 Jesus said to them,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기를 Fill the water pots with water. 그 물 항아리를 물로 가득 채우라 그랬습니다. And they filled them up to the brim. 에서 이 하인들이 그 항아리를 끝까지 맨 윗부분까지, 이 brim은 그릇의 맨 윗 끝부분을 말하니까 맨 위까지 물 채웠더라 그랬습니다. 이것을 우리말에서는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 brim을 우리말에서는 아귀라고 표현했습니다. And he said to them, 그러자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기를 draw some out now. Draw란 말은 뜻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여기서는 물을 깃다 또는 물을 뜨다 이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some water가 뒤에 생략됐죠. 물을 떠다가 and take it To the master of the feast. Master는 주인, 어떤 행사를 주관하는 마스터. 그래서 이 feast는 잔치니까 그 연회, 그래서 연회장에게 그 어떤 물을 갖다 주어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and they took it. 그래서 그 하인들이 그 물을 갖다 주었더라. 그래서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자, 9절은 When the master of the feast had tasted the water that was made wine. 그래서 이 연회장이 그 물, 어떤 물이냐면은 that was made wine, 포도주로 변한 그 물을 맛을 봤을 때 and did not know where it came from, 그 물이 그 포도주가 어디서 나왔는지를 알지 못했더라. But 그러나 the servants who had drawn the water knew. 그 물을 길러왔던, 그 물을 떠왔던 그 하인들은 knew, 알았더라, 알고 있었더라. The master of the feast called the bridegroom. 그래서 그 하인들이 떠온 그 포도주를 맛을 보고 나서 연회장이 신랑을 불렀더라. 그래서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And he said to him. 이제 그 연회장이 신랑에게 말하기를 Every man at the beginning sets out the good wine. 자, 여기까지 보면요. 여기서 at the beginning, 처음에 이런 말인데 이것은 시간 부사 구가 주어 every man하고 술부동사 set out 이 사이에 나왔어요. 원래 일반적인 그 문장은 이런 시간 부사거나 장소 부사구는 원칙적으로 문장 끝에 나오는 건데 여기서는 at the beginning을 이것을 강조해서 이렇게 주어와 동사 사이에 넣은 겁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어떤 행사가 있을 때 맨 처음에는 모든 사람이 set out 음식을 내다, good wine 훌륭한 좋은 포도주를 먼저 내놓고 그리고 and when the guests have well drunk, 이 drunk는 마시다, 취하다, the drink, drank, drunk 이것은 have drunk니까 결과를 나타내는 현재 완료예요. 그래서 과거분사 drunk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손님들이 충분히 이제 마시고 났을 때, 이제 충분히 마셔서 취했을 때, 이것은 이제 의역한 표현이고, then the inferior, 그 다음에는 inferior는 질이나 품질이 낮은 이런 말이죠. 더 열등한. 그 다음에는 여기서 이제 good wine에 대조되는 표현이죠. 처음에는 좋은 것을 내놨다가 나중에는 품질이 떨어지는, 질이 떨어지는 그런 포도주를 내놓는다 그랬습니다. 모든 사람이 그렇게 한다 이 말이죠.
근데 you have kept the good wine until now. 근데 당신은 until now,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그럼 두고 있었다 했습니다. 그래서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그래서 낮은 것, 이 말은 품질이 낮은 것 이런 표현이죠. 그래서 this beginning of signs Jesus did in Cana of Galilee. 자, 여기서 this beginning of sign, 이 sign은 여기서는 표적, 이적 이런 말이죠. 그래서 이런 이적의 시작을 예수께서 행하셨다 그랬습니다. 여기서는 did의 목적어가 앞에 강조해서 앞에 나온 거예요. 그래서 예수께서는 이런 첫 번째 이적을 행하셨더라. 어디에서? In Cana of Galilee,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셨더라. 그리고 and manifested his glory. Manifest란 말은 나타내다, 드러내 보이다. 다른 비슷한 말을 쓴다면 demonstrate 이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영광을 드러내셨더라. 그러자 his disciples believed in him. 그래서 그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 믿었더라 그랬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believe in 하면은 어떤 존재 가치나 존재라든가 또는 역량, 그 존귀함 이런 것을 믿다 할 때 believe in을 붙인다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After this, he went down to Capernaum. 그래서 이 일이 있은 후에 예수께서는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셨다 그랬습니다. 근데 이제 예수님과 같이 내려가셨던 그런 일행들을 뒤에 이렇게 구체적으로 적어놨어요. 그래서 he, 예수님 자신과 his mother, 예수님의 어머니, 그리고 his brothers, 예수님의 형제들, 그리고 and his disciples, 그리고 제자들이 함께 내려갔더라 이 말입니다. 그리고 and they did not stay there many days. 그런데 그들은 그 there, 여기 there는 가버나움 말하죠. Capernaum, 가버나움에서 여러 날 머물지는 않았더라. 그래서 그 후에 예수께서 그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셨으나 거기에 여러 날 계시지는 아니하시니라. 자, 오늘 132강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